안녕하세요. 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 아침은 뉴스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기준금리 인하. 제가 어제 그 발표 나기 전에 예상했을 때는 동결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인하를 했습니다. 네, 깊은 뜻이 있으시겠죠. 네, 우선 한국은행 보시면은 지금 금융통화위원회는 통화정책 방향 결정 시까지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3.25%에서 3.00%로 0.25% 하향 조정했다. 그리고 금융중개지원대출 금리를 연 1.75%에서 1.50%로 인하를 했다. 자, 봅시다. 이 0.25%를 하향 조정하기로 했다. 환율 변동성이 확대되었지만 물가 상승률의 안정세와 가계부채의 둔화 흐름이 이어지는 반대 성장 하방 압력이 증대되었다. 그래서 이제 기준금리를 추가 인하해서 경기 하방 리스크를 완화하는 것이 적당하다. 이런 식으로 이해했습니다. 미국의 그런 것도 우리나라의 경제 내수, 물가 그런 걸 여러 가지 판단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우선은 사실 이렇게 연달아서 금리를 내려온 게 2008년도인가 2009년도쯤에 그 금융위기 그때 이제 이후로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연달아 내리지는 않았어요. 다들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번에 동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인하를 한다는 말은 깊은 뜻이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사실 타이밍을 내년으로 한 번 더 예고는 했지만 지금 미국을 따라서 금리를 인하하는 게 올해 말에 한번 하는 게 맞나, 아니면 내년 넘어가서 하는 게 맞나. 저희는 이제 동결이 되고 내년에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조금 더 판단하시는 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유는 크게 환율 변동성 확대지만 이제 이런 환율이 올라가고 있지만 물가 상승률이 지금 현재는 좀 안정이 되어 있고 가계부채가 약간 이제 둔화 흐름이 이어지는데 성장이 지금 안 될 것 같다. 그러니까 그런 소위 말해서 이제 불씨가 나면은 그 불씨 바로 없애듯이 우선 금리를 낮춰서 성장이 성장이 올릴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한은의 기준금리가 이제 조율이 되면 보통 시중은행의 이제 시장금리가 거기에 반영을 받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금리를 낮추면은 예적금 금리를 이제 올려가지고 저도 최대한 이제 돈을 막 풀고 대출금리를 이제 낮추는 거죠. 원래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금융감독원에서 특히 이제 대출금리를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주담보대출 가계부채의 대부분이 주담보대출이다 보니까 위험성이 있다. 그래서 대출을 총량을 이제 줄이고 금리를 함부로 낮추지 마라. 이렇게 이제 무언의 압박을 이제 가했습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우선 기준금리가 내려서 이 대출금리가 대출 기준금리와 가산금리로 합쳐져서 이제 정해지는데, 기준금리를 낮춘다 하더라도 대출 그 은행이 이제 한은에 빌려오는 기준금리보다 가산금리를 올려버립니다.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표현이 그렇지만 한은에서 금리를 낮춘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주담보대출 금리가 막 엄청 막 내려가고 이러진 않고, 오히려 이제 초반에 이제 처음 금리를 낮췄을 때 오히려 올린 데가 많고요. 그리고 이번에 조금 뭐 코픽스 기준 조금 내려간 그런 것도 있지만 결국 주담보대출이 막 내리진 않았어요. 왜 이러냐, 우리가 볼 때 사실 그 물가 금리를 인하한다는 말은 결국 물가가 상승, 환율이 상승하고 물가가 상승한다는 걸 뻔히 알거든요. 사실 지금 상황에서 금리를 인하해버리면은 결국 원화 가치가 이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누가 이제 외국 투자자가 우리 거를 사겠습니까? 예, 금리 지금 낮추고 하는 강달러인데 지금 그럼 돈 다 빼죠. 그러니까 돈 다 빼니까 사실 주식도 그렇고 뭐 다 빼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다 하면은 결국 투자자들이 다 나간다. 그 말은 우리나라가 그만큼 메리트가 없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금리를 인하를 했다. 왜 했을까? 왜 했을까? 경제 상황이 그만큼, 경기가 그만큼 안 좋다는 겁니다. 지금. 우선은 우리가 이제 지금 공공재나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뭐 우리가 그 물가가 사실은 체감 물가는 사실은 높아요. 예, 그냥 일반적인 물건값도 비싸고 우리 공공요금도 비싸고 이러다 보니까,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는 물가는 약간 안정세에 들어있다고 이제 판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환율도 지금 우선은 가지고 있는 달러 태우면서 방어를 할 수 있다고 이제 우선은 판단하셔가지고 내년에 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빨리 이제 금리를 낮춰서, 특히 금융중개지원대출금리 요것도 이제 낮춘다 하거든요. 보통 그 말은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무역이나 이제 신성장 일자리나 중소기업, 지방 중소기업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사실 1년 동안 한 번씩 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중소기업, 자영업들, 뭐 특히 이제 우리나라의 전략적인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한 지원도 이 업체들에 대한 이제 금리를 낮춰준 겁니다. 사실은 그만큼 결국 뭐냐, 경기를 활성화 올린다. 그러니까 성장률을 올린다. 인위적으로 이제 금리를 낮춰서 이게 지금 환율 물가보다 더 중요하다 판단해서 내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인데, 사실은 뭐 저는 공인중개사이기 때문에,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제 부동산에 어떤 영향이 있나, 이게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뭐 그 부동산 관련해서 크게 상황은 미비할 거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우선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내년에 이제 3단계로 넘어가죠. 거기다가 이제 사람들이 아주 많이 이제 대출을 많이 하는 디딤돌 버팀목 대출을 사실은 범위를 축소했어요. 그리고 일부 이제 그 대출을 할 수 있는 그 범위 대상을 이제 또 좁혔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출이 엄청 잘 안 된 겁니다. 예전에 이제 그 주담보 대출을 했을 때 이자가 뭐 한 2%, 막 2% 이러다가 막 4%, 5%, 6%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한 4%, 뭐 한 3.5에서 4%대로 하다가 다시 이제 뭐 4. 뭐 한 2, 3, 5% 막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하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금리 때문에 이제 갈아타려고, 금리 때문에 이제 갈아타려고 했는데 <laughs> 디딤돌이나 버팀목 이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 전세 대출 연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집을 살려고 하는데 뭐 대출이 안 나와버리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금리 높은 상품들을 해서 들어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지금 결국 정부에서는 대출 규제를 통하고 실질적으로 대출을 하는 범위를 축소하다 보니까 거기다가 그 금융원에서 이제 가산금리를 이제 살짝 뭐 낮추지 마라 이런 압박을 하다 보니까 대출금리도 지금 막 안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담보 대출도 막 낮아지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결론은 뭐냐? 금리를 낮추는 거는 지금 바로 부동산으로 영향 오지 않는다. 오지 않고 이게 이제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내년쯤에 어떻게 될지. 하지만 내년에 이제 또 2단계에서 3단계로 흘러가고 그걸 볼 때 이제 상황을 보고 정부에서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과거에 이제 문재인 정부 때부터 대출을 하라고 사실은 대출을 아주 풀어준 거거든요. 사실 누구나 표현은 그렇지만 대출을 안 해서 집을 안 사면 바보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대출을 무조건 하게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대출 양도 줄이고 이제 대출을 못 하게끔, 그러니까 가계부채의 대부분이 주담보 대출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대출을 할 수 있는 그 범위도 이제 축소를 하고 대상도 달리한다. 근데 우리 역으로 생각하면은 그분들한테 이제 사실은 서민들한테 대출을 더 많이 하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표현은 그렇지만 서민들 피 빨아먹은 거거든요. 사실 대출을 그런 식으로.
오히려 실질적으로 정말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대출을 해준다고 이렇게 생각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분들의 이제 뭐 그분들한테 이제 그 부담을 넘기는 꼴이 돼버린 거예요. 사실 제가 볼 때는. 그러다 보니까 인위적으로 지금 부동산을 이렇게 좌지우지 대출로 하는 게 결국 압박이 이렇게 가해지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항상 그렇잖아요. 푸시가 너무 가해지다 보면 갑자기 이제 사람도 폭발하잖아요. 예. 뭔가 압력이 가해지다 보면 폭발하듯이 지금 대출 규제와 이제 이런 국가 버팀, 디딤돌 버팀 뭐 이런 걸 했을 때, 그리고 금리 이런 걸 상황을 봤을 때 이제 내년이 됐을 때 전체적인 금리 인하와 이제 시장 상황들 봤을 때 정부가 대출을 다시 풀어줄 것인지, 풀어준다면은 정말 이제 부동산 쪽으로 하락이라기보다 흐름이 확 돌아설 가능성이 있고요. 만데 아니면 금리를 뿐만 아니고 이제 대출 규제를 계속 유지를 해서 정부가 오히려 대출을 못하게끔 하고 오히려 시장 상품들을 특정 대상을 통해서 하게끔 한다 하면은 여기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건설경기, 건설경기 플러스 뭐 이제 건설 PF 대출 플러스 되겠죠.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걸 본다 하면은 내년이 이제 가장 좀 상황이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예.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 한은은 금리를 낮췄다. 낮췄는데 환율 상승이나 물가 상승을 고려하지 않을 수는 없는데 경제 상황, 그러니까 경기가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불씨를 먼저 꺼뜨렸다. 하지만 이제 정부는 엇박자의 형태로 가고 있다. 대출 규제를 지금 하고 있고 디딤돌이나 범위와 대상을 축소를 했다. 범위와 대상을 축소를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